안녕하세요. 오늘 경기 뛴 영상에 대한 피드백, 여러가지 이야기, 뭐 인터뷰, 토론, 회의, 재판 뭐 이런 거 좀 해보려고 전문가 한 분을 모셨거든요. 전문가분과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세요!
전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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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몸을 그래도 좀 오래 봐온 선생님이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 전문가 선생님과 어제 올렸던 영상 같이 한번 보면서 이야기하는 시간 좀 가져볼게요. 나 그냥 설거지랑 다 집안일 해도 되는데 엄청 편하게 다 이렇게 요거트 준비를 하고 갔다.
응.
안 힘들었어? 3일치잖아.
후딱 돼.
후딱 돼?
어, 후딱.
그래서 진짜 힘들었고, 이 힘든 걸 떠나서 이제 기분 좋은 게 저희 와이프가 정말 친한 친구 연하 결혼식 고향을 갔다가 경기장에 못 오는, 경기장을 혼자 가야 되는 상황이 되어 있었는데 큰 스케줄인 결혼식은 끝난 다음 날이어서 다른 스케줄 싹 다 밀고 밀고 아침에 5시 기차 타고 급하게 450km, 500km 올라온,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덕분에 펌핑도 몸의 색칠도 무대 영상도 담을 수 있었던, 원래 혼자 나 뭐 막 낑낑대고 모르는 사람에게 색칠도 부탁드리려고 하고 그런 용기로 그냥 부딪힌다.
다 해야 돼.
나 이제 새로 하겠다고 이제 유튜브에 올렸으니까 일단은 이게 뭐든지 되고 있는 걸 내가 보여주겠다. 하고 있다. 시도했다. 이런 뭔가 진행에 대해서 좀 보여주고 싶었던 게 컸었는데, 진짜 이제 그런 결심을 보고 와이프도 오빠 내가 도와줄게 라고 하고 모든 걸 이렇게 밀고 올라와준 고마워. 고마워. <laughs> 근데 고마워.
여기 이때 지금 얼굴 1등. 만났을 때 여기 이 장면.
아, 얼굴 기준 몸 말고.
얼굴, <laughs> 얼굴, 얼굴.
뭐지? 몸 말고 얼굴은 1등 했다.
어, 얼굴.
야, 1등 얼굴이네.
어, 1등의 얼굴.
아, 일단 여기까지 해봤을 때 뭐 우리 시청자 선생님들도 약간 어느 정도 공감할 수 있어. 이 사람 몸은 모르겠고 얼굴은 1등 얼굴인데?
맞아.
1등 선수들이 저런 얼굴이던데? <laughs> 저희 와이프가 저 따라 경기장을 거의 항상 항상 갔거든요. 그래서 사실 모르는 게 없어. 대회 준비에 대해서 탄, 뭐 서포터, 펌핑 뭐 이런 것도 그렇지 않아?
음.
잘해. 이게 남자와 여자가 펌핑을 하는 거라서 진짜 힘든데 안 힘들었어?
그래서 다음날 뭉쳤어요.
뭉쳤어? 아, 펌핑 도와주고? 아, 아무래도 좀 강하게 해야 되다 보니까 내가 이게 펌핑 보조 받을 때는 느낌이 좋았거든.
음.
근데 자기는 지옥이었네.
그치. 땀 났어. 땀 났어. 지금 날씨 풀렸는데.
보조가 힘들긴 해. 아, 이게 또 우리가 찍는 거라서 지나가는 게 좀 아쉽다.
음, 맞아.
사람들 지나가시는 게. 피지컬 포즈 진짜 어렵더라.
근데 오빠 잘했어. 연습을 엄청 오래 해가지고.
제 3자가 보기에도 조금 괜찮다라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
응.
와, 이렇게 전면 포즈를 잠깐 멈추자.
아니.
이게 전면 포즈를 내가 잡았는데 이게 딱 이렇게 잡고 거울이 없잖아.
응. 응.
근데 느낌이 좀 복부 느낌이 평소랑 다른 거야.
응.
평상시랑. 그래서 이렇게 보고 싶은데 아이 컨택 중인 심판을 눈을 떼지를 못하겠는 거야.
아,
그래서 한번 보고 하고 싶은데 느낌이 안 좋은 것 같았는데 영상 보니까 좀 별로였던 것 같아. 힘을 좀 덜 준 것 같아.
아, 그래? 어, 맞네.
오빠가 복근이 아예 없는 게 아닌데 없는 사람처럼 나와. 살찐 사람처럼.
맞네.
힘을 잘못 줬던 것 같아.
아, 아니, 다들 어깨가 너무 좋아.
영상을 보고 나도 알았어. 어깨가 말이 안 돼.
아니, 오빠 옆에 있으신 선수분은, 1등 선수.
1등 하셨잖아.
어깨가, 그때 얘기했는데, 오빠 어깨 위에 어깨를 하나 더 얹어놨어.
어깨 위에 어깨를 한 개 더 얹어놨어?
<laughs>
어깨에 뭘 올려놨어.
어, 오빠 어깨 갑옷을 하나 걸쳤어.
맞아.
어, 어, 맞아.
약간 중세시대 갑옷 같은 거 한 개 박아놨어 여기.
그리고 영상이랑 실제랑 좀 많이 다르거든? 맞잖아. 실제로 보면 더 말이 안 돼.
아, 맞아 맞아 맞아. 더 말이 안 돼.
어, 진짜 깜짝 놀랐어.
실제로 보면 더 거대하네.
어, 진짜 어깨가 좋으셨어.
이게 직관하는 맛이 있긴 해.
어, 맞아, 맞아.
대회들이
이게 영상이랑 확실히 실물이 진짜 다른 거야. 그리고 다들 이렇게 뭔가 덩어리가 사이즈가 큰 나 이런 거 좋아.
좀 커. 아, 방금 이거 돌린 거?
아, 이런 포인트.
측면 포즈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음,
이게 physique인데도 보디빌딩에 있는 백 더블 포즈가 있어가지고 저는 좋았어요. 유일하게 점수 탈 수 있는 파트라고 해야 되나?
맞아. 자리 바꾸고.
번호 부르길래 손 들었지. 그래도 제일 끝에서 한 칸 들어갔어. 야, 그래도 일단 비교 심사 불리니까 기분 좋더라.
음,
기분 좋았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좀 왜 불렸나 싶기도 하고. <laughs> 너무 좋아.
맞아. 이때 좀, 약간 이렇게 틀면서 다리도 쭉 빼고 하는 게 뭐 간지나긴 한다.
아까부터 이제 나 빼고 다 칭찬하네. <laughs> 근데 진짜 멋있긴 해.
음,
잘 모르다가 직접 해보니까 더 멋있었어.
아, 맞아. 자,
Physique를 먼저 얘기할래?
종합평가에 대해.
아, physique? 예, 뭐, physique 종합평가. 오케이, physique 일단 1차전 끝났으니까 종합평가.
종합평가. 어, 첫 피지크인데 4등이 어디야? 잘, 그래도 대단.
오, 좋은, 오.
어,
근데, 자, 귀 막아도 돼? <laughs>
근데 <laughs> 오빠는 아, 피지크는 좀 아닌 것 같지 않나?
좀 아닌 것 같다.
좀, 조금, 조금.
Physique는.
더 노력을 해서 긴 시간 공들이지 않는 이상.
어렵다.
어.
이 말에 저는 100번 공감.
아, 그래.
100번 공감하고 동시에 이런 걸 느꼈어. physique가 해보지 못했던 종목이랑 포즈가 완전 달라.
음. 어, 맞아, 맞아.
결이 완전 다르고 이제 무대를 나가보면서 느꼈던 게 근육도 문제가 있지만 요거는 좀 물리적으로 많이 오래 걸리니까 꾸준히 한다고 전제를 깔고 포즈랑 내 관절의 이해, 움직임에 대해서 좀 더 배우고 싶은 이런 욕구를 느끼다 보니까 이런 걸 해도 뭔가 진짜 약간 전문가 선생님들이 봤을 때 아니다, 이건 안 된다, 그냥 뭐 요렇다고 하면은 제가 안 되는 거지만 그게 가능하다면 내 몸에 대한 성장과 발전에 있어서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아.
음.
이런 거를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런 준비를 하는 과정들이 모든 걸 올려줄 것 같아.
맞아.
요런 걸 좀 느꼈어. 성장에 대한 가능성은 제 생각.
음. 아, 근데 정말 나가보긴 잘했다. 어, 맞아.
그거는 진짜 맞아. 엄청나게 많은 걸 배웠어.
그치.
이게 저 포즈 하는 거 사실 좀 운동해보신 분들이나 이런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웃겼을 것 같아. 좀 웃겼을 것 같아.
음. 그럴 수 있어.
근데 이 웃긴 포즈 나는 하루에 5시간씩 연습해.
맞아.
<laughs> 나는 이 포즈 하루에 5시간씩 연습했어. 이 엉성한 포즈를 저는 5시간씩 연습했어요. 진짜 못하는 것 같고 진짜 재능 없어요. 좀 더 많이 노력해. 처음에 5시간도 생각이 없었어요. 스스로 못하는 게 보이니까 멈출 수가 없었어. 왜냐면 코리아 끝나고 아씨 새로 해보자 했는데 일주일밖에 시간이 없으니까 처음에 한두 시간 연습하고 좀 더 또 하게 되고 또 하게 되고 이렇게 하니까 하루에 5시간씩 하더라고요.
응,
자기 전에도 잠깐 한 3번만 루틴 연습해야지 계속해 2시간 동안 이렇게 하고 막 자고 하다 보니까 하루에 5시간씩 했더라고.
응.
결과적으로 마음이 급한 거야.
오래. 맞아.
이렇게 좀 엉성하게 됐지만 저는 일단 연습을 많이 했고 앞으로도 계속 하다 보면 지금보단 좀 더 예쁜 모양을 잡는 포즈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laughs> 제 생각이에요.
이제 보디빌딩.
조명 좋더라.
응, 넌 조명 좋았어, 되게.
그래도 좀 많이 해본 종목이라 몸 표현도 조금 더 좋고
응. 오빠는 보디빌딩 할 때가 제일 멋있어. <laughs>
그나마 오래 해서.
이때 <laughs>
와, 이거 이때 나 할 말이 많아. 잠깐만, 잠깐 타임. 만 70으로 나갔습니다. 근데 사람이 지금 좀 많잖아요.
네.
점점 옆으로 가래. 이렇게 자기만의 공간이 조금씩 확보돼야 되니까. 그래서 옆으로 갔어요. 최대한 갔는데 더 가래. 더 갔는데 더 가래. 쭉 가다 보니까 내 앞에 이상한 다리미꼴 방패가 있어. 방패가 날 막고 있어. 프로전에서 1등하면 주는 상이 날 가리고 있어. 기분이 안 좋았어. <laughs> 포즈하기 전부터 약간 지고 들어가. 뭔가 저 구조물이 날 가리는 것 같아. 종아리까지 가려져 있는데 나는 허벅지까지 가려진 줄 알았어. 하여튼 시작부터 삐그덕거렸어. 내 마음. 정신적 충격을 받고 시작했어.
이거 좋아, 오빠.
좋아?
근데 다들 되게 사이즈가 엄청 크셔.
응. 다들 엄청 빵빵했어.
어.
3번도 나는 만족스러웠어.
음.
이거 오빠 제일 잘하는.
4번.
아, 이것도 잘했어.
조금 더 뒤로 누웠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 그래?
요거는 조금 더 눕거든. 그늘져.
음.
조금 더 누웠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
아, 이게 너무 누워도 안 되고, 너무 또 서도 안 되구나.
너무 서도 조금 더 누웠으면 그늘이 더 징글징글하게 잡혔을 것 같은데, 보면 다음 포즈 때 조금 눕거든.
맞네. 아, 맞아.
잘했어. 5번.
이거 엄청 잘했어.
오늘 5번 진짜 멋있었어.
아, 근데 오른쪽이 1등 분이신데,
바로 옆에 계신 분이 이제 이옥준 선수라고 1등 하셨거든요.
그냥 몸이 모델이세요.
약간 마네킹 그냥 이렇게 만든 것처럼 좌우 밸런싱이
음, 맞아. 가슴이랑 복근이랑 싹 다.
와, 말이 안 돼.
음, 음.
가만히 있는데도 빵이. 제가 muscular 진짜 싫어하는데 이날 잘 잡았어.
어, 맞아.
비교심사.
비교심사.
이 비교심사 제가 할 말이 많아요. 할 말이 많다? 할 말이 있어요. 할 말 하고 가자.
저?
비교심사를 부르는데 분명히 나는 내 옆에 그 1등을 하실 것 같은 분이 내 바로 옆에 있는 걸 난 봤단 말이야. 대기실 때부터 들어올 때부터 모든 걸. 근데 비교심사를 부르는데 이 괴물 선생님을 안 불러. 안 부를 수가 없는 몸이었어.
어,
안 부를 수가 없는 몸인데 부르지 않는 거야. 이게 무슨 뜻이겠어? 내가 나가면서 느꼈지. 비교심사에 뽑혀서 지금 최후의 3인을 대결하고 있는데 이게 최후의 3인이 아니라 1등은 정해졌다.
맞아.
1등은 정해졌고 2위가 좀 애매하네.
음,
야, 2위 뽑자. 요런 느낌으로 나가는 걸 이미 느꼈어.
맞아.
그래서 이제 아쉬움이 너무 컸지. 그냥 이 자체만으로 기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아쉬웠어.
음, 맞아. 그거 다 크셔.
다 커.
음. 맨 오른쪽이 2등이신.
맨 오른쪽에 2등 하신 분. 잘했어. 넓어 보여, 맞지?
음.
제가 이렇게 3번 잡을 때 와이프랑 이게 좀 더 많이 빼서 넓은 이런 측면이지만 넓은 가로 프레임 같은 걸 가져갈 것인가, 어깨 좀 가로선이 좀 짧은 편이어서, 아니면은 조금 더 어깨를 동글동글한 게 어깨 separation을 가져갈 것인가, 아니면 더 내려서 꺾어 제낀 다음에 어깨를 조금 더 장조림처럼 조금이라도 찢을 것인가, 이거에 대한 세 가지 선택안 중에 어떤 걸 할까 어떤 걸 할까 어떤 걸 할까 막 고민하다가 강점들을 살리기보다 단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조금 더 어깨 빵, 어깨 분리도에 좀 집중하는 거를 하고 그 포즈의 감각을 까먹을까봐 계속 봐줘 봐줘 계속 봐줘 봐줘 계속 검사했었던, 다행히 무대에서 실수 안 했던.
어,
이제 비교심사 불려서 막 할 때도 꼭 여기서는 1등 하자 1등 하자 했는데 1등 못했지.
음,
비교심사에서 일단 3등 불리자마자 와, 엄청나게 벽이 높고 힘들다.
맞아.
이게 다시 쌓아가고 올라가고 알아가야 할 게 정말 많다 라고 느꼈어.
맞아.
근데 이제 스스로는 포즈를 준수하거나 잘하거나 둘 중에 하나만 했거든. 이 포즈 잘했다. 이거 준수하다.
음,
이런 느낌으로만 포즈를 했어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등수. 내 몸의 위치, 사설의 현 위치 깔끔하게 받아들일 수 있었어요. 와, 이거 미쳤어. 보여?
음, 맞아.
가슴 팩이랑 복근. 말이 돼?
모델 같아.
가만히 서 있는데 지금 여기 식빵 방금 만든 거 2개랑 모닝빵 6개가 뻥뻥뻥 박혀 있거든요.
음.
바로 딸기잼 사러 갈 뻔했어. 이렇게 이제 보디빌딩 총평.
총평.
아, 보디빌딩 잘했다.
잘한 것 같아.
요거는 잘했다.
근데 딱 느낀 점이 조금 느낌이 다른 것 같아, 사설은.
느낀 점.
그 뭐라 해야 되지? 항상 이렇게.
이게 대회마다 이제 분위기란 게 있을 텐데 조명도 조금씩 세팅이 다를 거고 심사 기준도 큰 틀은 같지만 조금씩 사람이 하는 거니까 기준들이 있을 텐데 뭔가 좀 분위기랑 심사 기준이 조금 다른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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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가 예전에는 자글자글하고, 막 엄청 그랬는데 징그러울 정도 그 하나하나가.
컨디셔닝.
근데 여기는 다 뭔가 빵빵하신 느낌, 크기를 보는 느낌, 사이즈.
아니 우리 배터리 나간 것도 모르고 신나게 혼자 우리 둘이 떠들었네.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뭔가 불안하더라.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뭐 거의 끄트머리긴 했어.
결론 좋았습니다.
결론.
잘하고 왔다. 최고였다.
잘하고 왔어.
어, 어,
잘하고 왔어. 일단 우리 댓글 조금만 볼까? 2부 댓글 몇 개만. 일단 좋아요가 제일 많은 게, 와, 이 형님 와이프 도대체 어떻게 만난 거냐 진짜 유튜버 중에 제일 장가 잘 간 것 같은. 이게 제일 많아. 제일 공감을 많이 얻었대. 인정. 뭐 코멘트 필요할까요? <laughs> 인정. 드디어 사설 대회 응원합니다. 요것도 좋아요가 많은 거 보니까 그냥 기분이 좋아.
맞아. 새로운 모습 좋네요. 흥미진진합니다.
이게 좋아?
맞아.
피지크를 얘기하는 걸까?
피지크랑 사설 둘 다.
사설이어서?
둘 다? 우리도 지금 흥미진진해.
흥미진진해.
스스로, 맞아.
재밌어.
재밌게 했지.
새로운 재미. 그리고 나 진짜 무대를 14년 뛰었는데 physique 할 때 심지어 떨렸어. 막 실수할까 막 떨리고 막 무섭고 막 그랬어. 아 진짜로. 무대 많이 해봤으니까 막 떨리진 않았거든.
음,
무대가 떨렸어. 힘을 줘서 떨린 적은 많지만 내가 긴장을 하거나 이렇게 심박수가 올라간 거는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
어. 오랜만에
똑같은 말 하셔. 진짜 수준 높다.
수준 높다. 오, 결국 해내실 것 같은 느낌.
야, 엄청 좋은, 결국 해낼 것 같아.
좋은,
꾸준히 이거를 이제 시도하다 보면 뭔가 나아질 것 같은 느낌이 난다.
음.
뭐 괜히 기분 좋은데? 지금 뭐 해야겠다. 열심히 해야겠다. 운동해야겠다. <laughs>
와, 진짜 physique 나가셨네. 이분 앞 댓글 보니까 앞전에 진짜 physique 나가보실 생각 없으시냐고.
아 진짜?
이거 요즘 트렌드가 어깨 살짝 거상시켜서 잡는 건데 그렇게 잡아봐도 좋을 것 같아요.
끝나고서 우리도 얘기했잖아.
어,
이게 막 좀 들고 하면은 약간 광배가 좀 죽으니까 그 중간에 타협점을 찾아야 될 것 같다.
맞아.
좀 어려운 숙제가 될 것 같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똑같이
여기 똑같이 얘기했어. 확실히 사설은 근질보다 사이즈를 많이 보는 것 같아.
사이즈를 많이 보는 것 같다. 아, 확실히 좀 더 사이즈의 중요도가 좀 있는 것 같아.
음,
나도 좀 더 이제 컨디션 관리를 이쪽으로 좀 더 포커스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오, 좋아, 좋아.
사설에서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음,
복근 앞쪽이 좀 많이 아쉽다. 화이팅 응원한다. 이게 너무 공감돼. 나아가서 어깨까지도 많이 아쉽고, 이 말씀해 주신 거는 진짜 계속 보완하고 싶은 부분 공감합니다.
맞아. 머리 예술이다, 진짜. 머리 잘 깎잖아.
머리 머리 얘기가 거의 항상 나오거든. 머리 그렇게 별론가? 이게 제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짧은 게 좀 편한 것 같아요. 어릴 때 지금보다 젊을 때는 좀 더 긴 머리나 스타일링하고 꾸미는 걸 좋아하는데 단순히 편해서라기보다 깔끔해서 짧은 머리가 조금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래요.
그 짧은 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나는.
그리고 사실 저는 짧은 머리를 평생 못 해봤어요.
아,
말 나온 김에 한번 하고 가자. 짧은 머리 평생 못 해봤던 게 머리에 좀 수술을 좀 크게 해가지고 30방 정도를 꿰맸습니다. 꿰맨 수술 자국만큼 머리카락이 나질 않아요. 흉터가 좀 크게 있다 보니까 외모가 더 민감했던 젊은 20대 때는 컴플렉스 마냥 이게 보여주기가 싫었어. 흉터가 보여주기 싫고 머리카락이 없으니까 나를 밑쪽으로 계속 이걸 가리느라고 너무 힘들었어. 근데 나이가 이제 한 해 한 해 먹어가면서 세상 사람들이 생각보다 내 머리 흉터를 신경 쓰기보다 그냥 수술했나 보다 라고 바뀌는 것 같아.
음,
그래서 좀 더 저도 덜 신경 쓰게 된 것 같아요. 약간 어릴 때는 이름에 변만 들어가도 변기통 놀리듯이 나이 들수록 조금 더 아무렇지 않게 그렇게 좀 더 바뀌어가는 시선을 느끼기도 하고 괜찮다고 느끼다 보니까 짧은 머리를 했는데 오, 처음엔 큰 용기였지만 한 번 하니까 너무 편하고 평생 못 해봤던 머리였거든요. 이제는 그 짧은 머리의 맛을 알아서인지 짧은 머리밖에 안 하는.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시고 이렇게 관심 주셔가지고 너무 기분 좋고 이제 오랜만에 막 다시 열심히 활동해보겠다고 한 건데 관심들을 많이 주셔서 기분이 좋아.
맞아. 음,
그래서 좀 더 배우는 마음으로 이렇게 수용하고 좀 하다 보면 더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지 않을까? 실제로 그런 욕구도 많이 생기고 있고 재밌고 제 일이지만 이렇게 응원해주고 같이 항상 도와주는 와이프에게 너무 감사하고 기분은 다 너무 좋습니다.
맞아.
오늘 뭐 이렇게 영상은 마무리할게요. 다음 화 예고! NPC regional 나갑니다. 열심히 하고 올게요.